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예전 차로도 이제 톡톡이가 가능한가 라는 컨텐츠고요. 그리고 좀 이해하기 쉽게 카트바디는 전부 세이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멀티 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타볼 카트바디는 바로 세이버 프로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부스터가 있어야 톡톡이라는데 이게 되기는 하는데 속도가 안 올라갑니다. 아, 이거는 톡톡 있으면 더 개손해인데? 야, 근데 요즘 차도 이렇게 좀 팀 부스터는 파랑색, 개인 부스터는 빨강색 이렇게 좀 구별하면서 좀 해주지. 멋있는데. 야, 되긴 하는데 속도가 <laughs> 아, 너무 느립니다. 신기하게 되긴 해. 되긴 하는데 속도가 안 올라갑니다. 야, 근데 이런 거 타면 따라갈 수가 없네 진짜. 자, 다음 엔진 바로 세이버 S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가능하긴 한데 빨라지진 않아요. 이건 되게 약간만 끌면 이득을 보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맞다. 부스터 자동으로 안 채워지구나.
아, 레알 무쓸모? 야, 근데 부스터 색깔 되게 예쁘다. 요즘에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네, 보시다시피 톡톡이가 되긴 해요. 하지만 느립니다. 오야, 4등이야 그래도. 이거 리타그 같은데? 오, 약간만 끌면 이득 보긴 해, SR은. 이런 식으로. 약간만 딱 끌면 이득 분명히 보는 카트예요. 조금 끌다가 이제 끊어주면 좀 이득을 보는 카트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카트 바디는 세이버 G7 한번 해보겠습니다. G7부터는 이제 출발부터가 빨라졌죠? 와, 근데 부스터 색깔 되게 예쁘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개인 부스터랑 팀 부스터 구별이 같네요. 톡톡이 나름 좋습니다. 나름 좋아요. 어느 정도 먹히는 것 같아요, 톡톡이. 오, 좋아, 좋아. 톡톡이가 괜찮게 되긴 하는데 이때에는 톡톡이를 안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의 다 최적화 드리프트로 끊어버리고 그랬었는 기억이 있는데. 분 너무 빨라. 저 왜 이래.
네, 이런 식으로. 분명히 톡톡이가 돼요, 이 차는. 오, 깔끔해. 자, 다음 카트바디는 바로 세이버 HT. 네, 요거는 세이버 HTL인데 똑같은 엔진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씨. 오, 요거 잘 되죠? 오우. 오, 좋아요. 잘 되죠, 이거는 톡톡이. 빨리빨리 끊어버리는 것보다 요렇게 끌어주면 더 빨라요, 이 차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아, 딱 1등 잘한다. 이거 지금 제가 느린 게 아니라 1등분이 빠른 거예요. <laughs> 네. 네, 엔진이 이제 HT, 여기서부터는 톡톡이가 되게 좀 유용하게 좀 쓰인다, 이렇게 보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타볼 카트바디는 바로 뉴 골든 세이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완벽하게 톡톡이를 구사할 수 있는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이제 앞에 보여줬던 카트바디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보면서. 아, 이것도 이제 한물 갔구나. 이제 X 엔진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끌어주면 완벽하게 속도가 올라갑니다. 아, 이런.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300까지 올라갔었죠? 이제 new 엔진부터는 이제 끌면 끌수록 이득을 보는, 그런 톡톡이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R 엔진부터 톡톡이가 좀 된다 이렇게 보이고요. 좀 이제 이득을 많이 보는 그 엔진부터는 아마도 이제 HT, 네, HT 엔진부터 좀 이득을 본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